블레싱 NO.1 뉴스. 저는 지금 빛가온교회 성도들이 클린 전도대로 나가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모두 함께 가보시죠. 아, 권사님, 지금 클린 전도대 나가시는 것 같은데 어떤 마음으로 가시는 거예요?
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영혼 구원하러 갑니다. 봉사하러 갑니다.
지역을 아름답게 하는 클린 전도대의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천하보다 귀한 영혼의 마음도 깨끗이 청소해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지역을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교구별 노방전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 교구는 교회 앞과 노원역에서 전도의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교구는 상계역과 당고개 등산로에서 복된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삼 교구는 보람사거리, 마들역에서 그리고 노원역 출근길에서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사 교구는 당현천에서 행복한 전도자가 되어서 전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일 오후 두 시에도 교구별 클린 전도대로 모여 출동합니다. 로뎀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교회 주변을 깨끗하게 하는 아름다운 발걸음에 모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역을 아름답게, 지역을 행복하게. 지금까지 블레싱 노원 뉴스였습니다.